낙지를 이렇게 잔잔하니까 나오네요.
있네. 봐.
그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가까운 수도권으로 해루질 나왔습니다. 네, 낮에는 너무 더웠는데 밤에 너무 선선하고 좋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소라, 그 다음에 박하지가 있나 모르겠네. 박하지.
오늘 3탄에 해루 저기.
예, 그 다음에 낙지 있나 한번 보죠 뭐.
<laughs>
예. 봐, 봐, 딱 이 와요.
응. 새끼들.
봐. 새끼들이 엄청 많아. 이봐, 아유, 엄청 많아. 아, 알가 됐네. 야, 이만한 게 알가 됐네.
알가.
요게 요런 게 알가 됐어.
새끼가
야, 예, 새끼가 새끼를 가졌네요.
새끼를 가졌어? 그러네. 이거 봐.
그죠?
귀여워. 이거 봐요.
얼른 놔줘야 될 것 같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와, 이 와중에 낙지를 봤어요. 하나 성공.
야, 봄낙지, 낙지, 봄낙지, 봄낙지.
하나 성공. 와, 크다.
좋습니다. 봄낙지. 예,
야, 뻘게 갖고 다 뭔가 있어.
봄낙지 잡았어요.
아씨, 뭐야. 야, 야, 아우.
아, 어우, 힘 좋다.
와, 커가지고 세다, 야.
와, 여러분들. 야, 힘 좋은 낙지.
와, 있구나.
아, 좋습니다.
낙지가 아직 있구나.
아, 진짜 좋죠.
좋습니다. 우선 넣을까?
야, 좋습니다.
우선 넣자.
야, 좋네.
응.
굿. 어우. 이곳에 낙지가 있다니까요. 잘 보면 뒤늦게 나온 낙지. 좋습니다. 예, 낙지가 있어요. 잘 좀 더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지, 낙지. 물색은 괜찮은데.
한번 찍고, 그런 거 괜찮죠?
응, 이런 거 괜찮아.
예, 그런 거 괜찮아요. 예, 예, 더 한번 잡아보세요.
응?
낙지 한번 더 잡아보세요. 낙지 한번 잡아보세요. <laughs>
낙지가 뭐 그냥 나 잡아가지고 하고 있나?
그러니까 이럴 때 잡아주는 낙지가 진정한 해루꾼이지. 예? 없을 때 잡아주는 낙지. 소라는 아예 안 보이네. 오, 크다.
이러습니다. 야, 이거 크다, 이거.
오, 크다 그거.
야.
그지? 박하지가 수영하고 다니는데. 요즘에 뭐 여름철에 잡을 게 없어요.
박하지. 예, 박하지가 수영하고 다녀.
예, 아, 지금 소라밖에 없는데 소라도 뭐 이제 들어갈 때 돼서 이제 해루질을 좀
소라도 흔하지가 않아.
쉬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한여름엔 좀 쉬어야 돼.
아까 딱이 똑같은 거 있어.
야, 야, 좋습니다.
짜자자잔. 아까하고 똑같다. 아까하고 똑같다. 식겁 했어, 식겁.
아, 이거 보세요, 여기. 낙지.
낙지 한 마리 봤어요. 좋습니다. 허허.
낙지, 낙지.
낙지를 이렇게 잔잔하니까 나오네요.
있네. 봐.
그죠? 네, 잔잔하니까. 와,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아, 좋습니다. Good. 예, 박하지가, 야, 박하지가 그냥 막 도망가요. 응? 뭐, 어휴, 이건 좀 크네. 예? 그건 좀 딱딱하네. 이게 돌아다니다 보면,
물색은 좋은데.
예, 소라는 없어요.
물색은 좋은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허물 벗었구나, 걔들이.
아까 여기 있는데 약간 물렁이에요.
응?
봐봐.
아, 그 걔들이 벌써 허물 벗은 거야.
물렁이, 물렁이.
지시할 만한 게 다 알가졌어.
예. <laughs> 지쌀 만한 게 알겠다요.
좁쌀 만한 게.
예. 오랜만에 소라는 봤는데요.
자라.
이게 뭐예요, 이게? 예?
걔 소란 이모니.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소라예요?
<laughs>
자,
소라요, 뭐요?
그나마 몇 개 본 게,
뭐 여기도 하나 있다, 여보. 여기, 여기, 소라가 이런 데 많긴 하네. 여기, 요건 괜찮네.
이슨 뭐예요?
이건 괜찮잖아.
작은데.
요거는 괜찮잖아. 쓸만하잖아.
에휴,
뭐야, 이거 아니지. 그건 그 정도면 그래도 쓸만하지. 그거, 응.
아유,
그거는 놔두고. 그거도 있고, 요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살긴 살았어요.
다 살아서 그래도 한 입 사이즈.
예.
요거는 살짝 한 입 반.
이것도 그렇고. 에이, 우리들이 원하는 건 아니니까.
그냥 있는 것만 확인해.
예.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큰 거보다는 그래도 이런 거.
근데,
껍질.
껍데기잖아. 아이, 참, 왜 그래. 아이, 아, 더워 죽겠는데.
<laughs> 속았어요.
아이.
<laughs> 속았어, 속았어.
그러지 마. 확실하게 불. 아, 우리가 지금 문양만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걸 따져야지. 그죠? 그럼요.
그런 걸 잡아야 돼?
이런 걸 잡아야지.
어디?
무슨 껍데기를 보고.
<laughs> 어디 잡았어요?
에이, 참나.
그거?
예, 그건 가져갈게.
그거는 그냥 한 집 소라 되겠네.
뿌리고 이렇게 해야 돼.
여름에는
아, 땀나고.
모기 들러붙고
예, 이런 날 잘못하면 저 부부싸움이에요.
<laughs> 짜증나서 불쾌지수가 200이에요, 200.
조심하세요. 짜증나니까. 땀나서. 예, 아, 오늘 저 껍데기 갖고 소라라고 하지 마. 오늘 잘못하면 싸움 날 것 같아요.
알겠어요.
아유, 더워서 막 짜증 날라 그래요, 지금.
그래요?
아이고, 야.
갑자기 아까는 시원했거든요.
근데 지금 갑자기
갑자기 바람이 하나도 없으면서, 예.
확 죽어버렸네.
그러네.
이런 데도 붙어 있잖아요, 돌에.
어디요?
요래.
거짓말 아니겠지?
예, 여기.
어휴.
이게 소라인가? 여기 붙어 있잖아.
소란가 그러지 말고, 소라다. 어떤 거 이거?
소라잖아. 여기 붙어 있잖아.
소라다 하는 것만. 예.
근데 여기 소라는 다 요만해요.
그러나 작아.
다 고만해요.
그러나 작은데 뭐 이런 건 필요 없고, 좀 더 큰 거 원합니다. 예?
요 정도 사이즈는 봐도 되지 않나요?
예, 멀리 있는데 자꾸 왔다 갔다 하게 하지 말고
요 정도는 봐도 되는 것 같지 않아요?
확실하게 얘기해야 돼. 확실하게. 좋습니다.
확실한 건?
아유, 이거는 그래도 그 중에서, 예, 아우, 뭐 암벽등반 해놔 돌을 꽉 물고 있어.
그지? 괜찮았죠? <laughs>
좋아요.
심심치 않게 그래도 여기도 여기 암벽 여기 밑에 깔려 있는데 얘 질식하겠어요.
어디요?
빨리 잡아요.
아, 여기. 아, 돌을 잠깐 옆으로 좀 가보세요.
질식하겠어요.
어디 있어요?
거기 붙어서 갔잖아.
아, 요거 붙어서 갔대.
아이고 사장님.
야, 이거 붙었네.
참. <laughs> 아유 참.
아, 난 돌 밑에 있는 줄 알고 뒤에 돌에 암벽등반하고 있었네. 이런.
건성건성하고 있어. 그러니까.
좋네. 그거 사이즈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런 걸 찾아보라고.
이런 돌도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보고 싶은데, 아우, 더워서요. 싫어, 싫어, 싫어. 저,
이 정도면 뭐, 그 정도는 그냥 양호하지.
아, 이 정도면 그래도 뭐 한 4마디.
여기서는 양호한 거요.
야, 뽀얀 국물. 오, 보라색 국물이에요. 좋아요.
여기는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하, 양호하다고 봐야지 뭐, 이 정도면. 야, 오늘 뭐 더우니까, 무더우니까 사람도 없네. 참. 예? 사람도 없어요. 아이고, 우리가 미쳤나?
응?
우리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무더위에?
그러니까 이런 날
그죠, 여러분들? 우리가 미친 것 같아요.
우리가 미친 거야?
좀 올 여름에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가지고 영상 일주일에 하나씩만 올려야 되겠어. 예. 중간에 좀 짧은 영상, 좀 본 영상에서 좀 잘라서 짧은 영상 좀 올려드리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더워서 아우, 해루질 못할 것 같아요.
봐야 돼.
여러분들 여기 돌에, 예?
돌을
살짝 숨어 있어요. 여기 이거 보면 돌을, 너 절로 가봐 좀. 이거 봐봐, 이거 봐. 예, 이렇게 붙어 있어. 이거는 가져가야지. 이건 이 정도면 여기서는 크다고 봐야 돼요.
그 정도면 커.
예, 좋습니다.
오늘 소라 못 잡을 줄 알았더니 소라도 잡고 낙지도 보고, 아, 오늘 박하지도 좀 보고 좋네요. 어휴, 나 이거 웬일이야 오늘.
아이고, 왜 자기만 이렇게 빠져?
아, 주변에 삽으로 낚시 잡으려고 파놓은 자리가 많아서, 와, 이 해초 때문에 안 보여갖고 발 잘못 디디면 허리 부러질 것 같아요. 와, 헐, 여기 이런데, 와, 조심해야 돼요. 삽질로 해놓은 파놓은 자리가 많아서, 와, 예?
낙지가 나와줘 그래도.
그럼 그래도 낙지 오늘 없는데 낙지 두 마리 보고 가네요. 낙지 두 마리, 박하지 좀 잡고 소라도 좀 이렇게 잡고 이러면 됐지 뭐. 이러면 최고지. 그죠? 오늘 뭐, 야, 이렇게 금어기 풀리자마자 이렇게 낚시 잡는 거는 진짜 행운이에요, 행운. 빅행운. 예. 야, 하여튼 이렇게 오늘 와서 무더운 푹푹 찌는 한여름에 와서, 예, 그래도
응? 물속이 선선한데?
날씨는 진짜 좋은데, 아, 후덥지근하네요. 땀으로 범벅됐어요. 그래서 오늘 뭐 박하지도 작은 거밖에 없어요. 알프란하고 그 박하지 몇 마리 잡고요. 다행히 그 낙지 금어기 풀리자마자 그래도 낙지 보고, 그 다음에 소라 이곳에서는 그래도 뭐 쓸만한 소라, 중소라죠. 네, 중소라 몇 마리 잡고 그리고 돌아갑니다. 아주 즐거운 해루질 하고 갑니다. 감사합니다.